반갑습니다. 트럭직구입니다. 오늘 토요일 오후인데 제법 날이 쌀쌀해지고 있습니다. 건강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저희 매장에 갓 들어온 2.5톤 투냉 냉동탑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톤수는 2.5톤이고 12년 4월식입니다. 12년 4월식이고 41만 킬로입니다. 41만 킬로 무사고 차량. 이렇게 보면 투냉은 그 구조 변경을 21년도에 했습니다. 그래서 새기계도 올리고 보시면은 안에 내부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면은 저렇게 투냉동기를 달 때 이렇게 새 기계를 달았습니다. 보니까 달았고 저렇게 칸막이도 잘 돼 있고 탑이 아주 좋습니다. 상태가 아주 좋고 풀무원에서 사용하던 차량 같습니다. 보니까 풀무원에서 사용하던 차량, 냉동기가 상태가 아주 좋고 앞쪽도 보시면 이쪽 옆문은 보니까 좀 오래돼서 제가 새 문으로 주문을 해 놨습니다. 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앞쪽도 냉동기도 좋고 탑 상태도 아주 A급입니다. 이렇게 칸막이 다 돼 있고 이렇게 또 뭐 커튼도 이렇게 뭐 앞에도 그렇고 옆에도 그렇고 냉기 안 빠지게 이렇게 커튼도 다 돼 있습니다. 그리고 탑은 이게 현대 정탑입니다. 12년식 보시면 현대 정탑 상태 그대로고, 냉동기도 보면 로고 지운다고 싼 페인트로 이렇게 뿌려서 그런데 현대 아직 남아 있습니다. 로고가 보면 로고 남아 있고, 예, 요렇게 원냉 그리고 이렇게 투냉, 요거는 21년도에 설치했습니다. 21년도에 설치했고 타이어도 뭐 보면 야마 적당히 많이 남아 있고 뒷타이어는 또 더 많이 남아 있고 그렇습니다. 프레임도 보시면 지금 많이 어두워지고 있는데 프레임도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. 양호하고 요쪽 뒤쪽은 조금 약해서 제가 갈비대도 3개 정도를 보강을 했습니다. 실내도 보시면 요 무사고 차량은 맞는데 도색하면서 보니까 스티커는 날라갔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. 무사고 차량이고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
요건 또 클러치를 밟아야 걸리더라고요. 예. 엔진 소리 아주 부드럽습니다. 예. 주행거리는 41만 킬로, 41만 2071 킬로고, 뭐, 에어브레이크도 잘 되고, 에어브레이크, 엔진 블로, <laughs> 에어브레이크가 아니고 엔진 블로도 잘 되고, 저희가 시운전 해봤습니다. 엔진 블로도 잘 되고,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, 그리고 요거는 원냉, 그리고 요건 투냉, 이렇게 온도도 팍팍 잘 떨어지더라고요. 보니까 잘 떨어지고, 이렇게 투냉이니까 냉동도 금방 온도가 뚝뚝 떨어지는 걸 확인했습니다. 자, 요소수 들어가지 않는 12년형 160마력입니다. 160마력 투냉, 냉동기 작동 잘 되고 냉동탑 아주 양호하고, 주행거리는 41만 킬로인 냉동탑차 필요하신 사장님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트럭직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